That you're my lucky strike, and I got to tell you, if you didn't know, then I got to tell you that you're my lucky strike.
오늘 오랜만에 그 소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 근처에 굉장히 유명한 맛집인데요. 제가 아끼고 아끼다가 왔는데 여기는 짝갈비살, 안심, 등심, 안창살 이런 걸 파는 곳입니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 이 안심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오늘은 안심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지난번에 피디님이랑 우리 너무 소주 맥주만 먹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콜키지가 프리여가지고 와인을 한번 사봤는데 그래도 시작은 또 소맥을 한잔 해야 되지 않겠어요? 스타트는 역시 우리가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이 안심이 굉장히 최상위 부위를 주거든요. 그래서 이 주변에 원래 여기 예약을 안 하면 올 수가 없는 곳인데 오늘은 제가 이제 되게 이른 시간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왔습니다. 저는 그 살치살 같이 막 지방의 느낌이 많은 마블링이 막 되게 많은 것보다 이런 부드러운 안심을 소고기 부위 중에 가장 좋아하긴 해요. 피디님 한번 잡숴보시죠. 이거 딱 짠. 처음엔 소금이에요, 소금. 역시 주변에서는 아주 소문난 맛집이에요. 굉장히 양질의 고기를 팔고 양심적으로 파셔가지고. 한 잔만 더 먹을까? 피디님도 소맥 한 잔 드릴까요? 네. 자, 탈게요. 짠. 짠. 아, 이번에 제가 구독자 미팅 갔었을 때 구독자분들이 제가 이렇게 소맥을 먹는 모습이 그렇게 맛있어 보인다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점심에 한 3분 정도를 모셨고, 그리고 오후 시간에 4분 정도, 그리고 1시간씩 미팅을 했었고, 이제 마지막 저녁 시간에 또 3분 모셔서 이렇게 식사했거든요. 아, 올라가는 차 안에서 진짜 좀 설렘 반, 걱정 반, 아, 괜히 했나? 아, 그 어색한 시간을 어떻게 버티지 막 이랬거든요. 그런데 끝난 지금 상황에서는 와, 하길 너무 잘했다. 왜냐하면 뭐 구독자분들을 만나서 제가 에너지를 얻고 이런 것도 있지만 더 큰 책임감을 느꼈다고 해야 될까요? 최근에 요새 바쁘기도 바쁘고 어제도 제가 새벽 3시까지 일하고 요새 계속 2시, 3시 이렇게 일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당장 저한테 맡겨준 의뢰인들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업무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도 하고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최근에 좀 못 올렸는데 어떤 분께서 업무보다 영상이다, 요새 그런 게 있어요. 건강보다 영상이다, 뭐 그 얘기를 좀 보고 아, 이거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이 귀한 시간을 내서 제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할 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보답은 영상을 성실히 찍는 거다, 이런 생각 들어서 좀 열심히 찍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갔을 때 진짜 놀랬던 건 그 점심 식사는 일부러 저희 연배를 조금 비슷한 분들을 모셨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저랑 동갑이셨는데 전라도 광주에서 전날 올라오셨다는 거예요. 절 보러. 그래서 11시 미팅이었는데 10시 한 40분쯤 미리 오셔가지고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한 거죠. 제가 뭐라고 절 보러 자꾸 저 보자마자 이렇게 막 악수하는데 막 이렇게 포옹도 하고, 근데 너무 그게 저는 되게 일반인이고 별게 아닌 직업인일 뿐인데 그렇게 좀 저를 귀하게 여겨주시니까 제가 너무 황송하더라고요. 하여튼 이번에 뵀던 분들이 너무 다 좋으셨어요. 그리고 그 오후에 상담할 때는 대전에서 여자친구랑 같이 올라오셨던 분도 계셨어요. 그래서 보면서 어떤 걸 느꼈냐면, 저는 이 카메라에 비춰진 제 모습을 누가 볼지 모르고 이렇게 내보내는 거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시는구나. 그로 인해서 작든 크든 영향을 받으시는구나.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밤에도 제가 커뮤니티에 그런 글을 올렸는데 저는 굉장히 유쾌한 경험을 하고 있다 생각해요. 저는 약간 책임감을 좀 즐기는 편이거든요. 그로 인해서 부담감이 없다면 거짓말이겠지만 즐기려고 해요. 하여튼 결론은 제가 상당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 그걸 즐기고 있다. 여기 소고기는, 여기 특히 안심은 어디 내놔도 손색이 없습니다. 진짜 맛있죠. 그래서 원래 음식에 궁합이 있는데 소고기의 최고 궁합은 저는 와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또 제가 와알못이었지만 제 지인 중에 와인을 뭐 물처럼 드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이랑 이제 햇수로 한 10년 가까이 만나다 보니까 크리스마스 되면은 한 네 가족이 모여서 이런 걸 한 14병씩 먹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와인을 엄청 먹다 보니까 와인을 약간 알게 됐어, 맛을. 근데 보급형 중에서는 굉장히 맛있는 1865 따볼게요. 고기 먹을 때는 무조건, 특히 소고기 먹을 때는 무조건 와인을 좀 곁들이는 편입니다. 와인을 어디에 먹어야 잘 먹었다는 소문이 날까? 와인은 와인잔에 담는 이유가 있더라고. 이게 공기와 많이 닿을수록 좀 더 맛있는 느낌이 있어서 그럼 여기다 해볼까요? 막걸리처럼 넓어서 먹어보겠습니다.
훨씬 맛있어졌어요. 이게 제가 보기에 보급형 와인 중에 거의 제일 맛있다고 생각해요. 뭐 제 생각이어서 제가 와인 잘하는 사람 아니지만 와인이 그 10,000원, 15,000원짜리 와인을 먹다 이게 한 마트에서 한 3만 원 정도 하거든요. 3만 얼마? 이거 먹고 확 달라.
예, 야채 다 익었어요.
아, 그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아니, 35,000원짜리인데 꽤 괜찮은데요, 전?
35,000원 엄청 비싼 거지.
그런가요?
마트에서 생각해보세요. 35,000원이면 소맥 기준으로 비싼 거야. 비싼 거 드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이게 딱 와인에 쓰는 저의 어떤 마지노선. 저는 여러분들 돈을 쓸 때 쓰고 아낄 때 아끼자예요. 제가 막 수건, 양말 이런 것들 엄청 아끼거든요. 저 티셔츠를 군대에서 받은 거 아직도 입고 있어요, 집에서. 제가 입는 기본 티셔츠 집에서 입는 거는 10년에 달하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런 것들을 굳이 떨어지지 않았는데 막 이렇거든요. 근데 술값 큼직큼직하게 써야 될 것들은 제가 과감하게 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못 쓰겠더라고요. 속옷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팬티는 5,000원 넘는 걸 절대 제 마지노선 넘는 거야. 제가 막 술자리에서 몇십만 원 쓰더라도 속옷은 5,000원 이상 되는 거 잘 안 입어요. 셔츠도 한 3만 원? <laughs> 하여튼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큰 돈을 쓰는 건 아까워하진 않아요. 술자리는 항상 중요하죠. 한잔 하시죠. 아유, 막걸리 잔 같죠? 아, 이걸 딱 고기를 먹고 딱 먹으면 기가 막히지. 와인 있으세요?
저는 소주 먹겠습니다. <laughs> 입이 싼지 와인은.
별로야?
<laughs>
이거 비싼 와인이에요. 지금 벌써 10,000원어치 먹었어. 한잔 하시죠. 짠. 와인 먹으면 다 좋은데 진짜 많이 마시잖아요? 그럼 입 주변이 보라색 돼. 왜 조스바나 폴라포 먹은 것처럼. 혹시라도 이 집에 오신다고 할 때 반드시 드셔보아야 될 메뉴가 있어요. 여기 밥이 완전 밥 맛집이거든요. 멸치 육수를 넣어서 아주 좋은 쌀을 이용해서 밥을 그때 솥밥으로 지어주거든요. 근데 그 쌀밥에 그 계란 후라이랑 그거를 주는데 그거 먹으면 끝장납니다. 완전 밥도둑이야. 구독자 미팅 피디님도 가셨으면 더 느낌이 생겨났겠지만 약간 좀 저는 이제 하고 나니까 느낌이 딱 오긴 왔어요. 이거를 더 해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영상을 통해서 얘기한 것들을 오해하시기도 하고 제 생각으로는 이거는 좀 효율적이지 못한 이런 방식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거는 좀 디테일하게, 그래서 막 공부하는 시험 문제지도 갖고 오시고 책도 갖고 오시고 막 이랬어요. 어떤 분은 질문을 막 빼곡히 적어 가셔가지고 거의 1시간 반 정도 말씀을 나눴는데, 이거를 제가 서울에 가서 할 수도 있겠지만 여건이 안 되면 뭐 청주에 있는 사무실에서 뭐 반나절 한 두세 분 모시고 이런 방식도 하려면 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장님, 그 안심 하나 더 주시고, 여기는 소금도 소금이지만 요 청양고추 절임 이렇게 해갖고 딱 먹으면 소고기 특유의 그 느끼함을 잡아주고, 저희 딸도 이거 엄청 좋아해서 여기 데리고 오면은 허리가 휩니다. 그래서 자주 못 데리고 와요. 피디님이 생각하는 우리 채널에 나아갈 방향 있나요?
옛날에는 좀 재미였거든요. 솔직히 이게 재밌어야 잘 많이 본다, 재밌어야 뭐다 했는데 지금은 그냥 변호사님 말씀처럼 누군가한테 도움되는 영상?
저는 제 나름의 방식대로 스트레스를 최소한으로 하고 좀 제 소신을 꺾지 않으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방편 중에 하나가 저는 요즘에 유튜브라고 생각해요. 그 유튜브라는 매체를 통해서 내가 원래 생각하고 했던 사회와 사람에 대한 선한 영향력, 긍정적인 영향력, 이게 현실화되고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저는 너무 좋습니다. 하여튼 구독자 미팅을 계기로 저도 열심히 달려볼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알콜예우는 여기서 끝!
You're my lucky strike, and I got to tell you, if you didn't know, then I got to tell you that you're my lucky strike, and I got to tell you, if you didn't know, then I got to tell you that you're my lucky strike.